좋다. 에헤. 이렇게 바닥에 합니다. 바닥에 합니다. 에헤. 나 몰래 기다리다 아유 가슴만 태우는 사람. 감사합니다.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기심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정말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 건강하세요. 예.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좋다. 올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좋다. 샤샤샤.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둔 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 좋다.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놓을 수는 없어. 감사합니다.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좋다. 차렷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우리 저 우리 뒤에 우리 식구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다 열심히 잘하죠. 다른 새끼들은 이렇게 처음에 자빠져 놀고 다 담배 피우고 술 처먹고 염병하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어. 왜냐면 어저께 다 했거든. 밤에 다 술 처먹고 담배 피우고 밤에 다 했거든. 저 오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가 북장구 한번 칠까요? 다 단체로. 우리가 오늘 주말이고 오늘 또 우리 오늘은 좀 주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찍 빠지더라고.
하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한번 다 한번 해보자. 자, 우리가 단체로 여러분 새해가 어저께인데 솔직히 새해는요 이렇게 푸덕거리가 이렇게 합니다. 왜냐면 집안에 나쁜 애군 다 없으면 좋잖아. 항상 좋은 일만 생기면 좋겠죠. 그러려면 우리가 무당이 아니지만 그래도 예, 진짜 무당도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우리가 푸닥거리 푸닥거리도 한번 해보고 나쁜 애군 다 다 예?
무당 오세요.
무당이라 말하면 안 돼. 무속인.
어, 집 나간 무속인을 찾습니다.
예. 자, 아, 무속인은 저기서 지금 심사하고 있고, 자, 우리가 푸닥거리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오신 분들 진짜 우리를 우리가 잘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데서 여러분들 소원을 비셔야 돼요. 진짜 우리가 전국 팔도를 유람을 하면서 잘 되라 잘 되라 하면 그 사람은 진짜 잘 됩니다. 입에 독이 있어. 박수 안 쳐봐 나쁘게 안 돼, 안 되라 집안에 아파라 아파라 돌아간다 이러면 진짜 집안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각설이 말을 무시하지 말고 여러분들 오신 분들 모든 애군 다 바닷가 하늘로 다 던져버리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실 분만 우리 각설이 북장구 칠 동안 열심히 비는 마음으로 박수와 함께 함성 한번 주실래요? 박수와 함성! 아, 이래가지고 집안에 애군이 없어지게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자, 음악 아무거나 신나는 거 하나 주시면서 자, 애군 한번 떨쳐보고 정식으로 저는 이제 사람 없으니까 나온 사람 저때가 모으는 삐끼고 지금부터 이제 정식 공연자가 나와서 공연을 예?
안 불러줘.
아니 구, 구태가 빌어줘야지 이따가. 어? 어?
오늘 힘들었으니까 좀 쉬었어요.
오늘 아니 이쁜 그 의상은 오늘 너무 시, 세게 하지 말고 이따가 또 해야지. 힘드니까.
그건 그런데 할래요.
할래? 어, <laughs> 아이고 참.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박수 함성 한번 주시고 출발합니다. 아차! Let's go! 앞으로 없어지라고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go time, baby! Saturday night, how y'all feeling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midnight trash. If you're ready to do that, say yeah! Yeah! One, two, three, go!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이렇게 푸닥거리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복 받으시고, 여러분 항상 박수 치신 분, 박수 치시지 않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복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 드릴게요. 우리가 이거는 거짓말, 이거 원래 우리 엿을 팔거든요. 근데 오늘은 엿 파는 게 아닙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 가정에 복을 드리는 거니까 절대 엿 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복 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엿 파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파는 복을 드리는 거, 복을 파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에, 여러분께 복을 드리는데 그냥 드리면 복을 받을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첫 공연이고 이제 오늘 주말 첫 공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신 분들 입장, 일단은 오신 분들 입장료라고 생각하고 우리 하루 종일 우리 공연단들 열심히 하라는 마음으로 예, 하나만 요거 이렇게 도와주시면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엿이 있나요? 엿이 지금 다 팔리고 없어 요즘. 그래서 요거는 복분자 젤리입니다. 남자분들 여자분들 이거 드시면, 그리고 혹시 공연은 이제 우리가 저녁까지 하는데 출출하신 분들은 누룽지까지 있으니까 먹는 게 남는 거잖아. 그래서 젤리 어, 막 홈플러스 이마트 가면 하나에 팔천 원, 만 원씩 하는 거 두 개 묶어서 만 원이고요. 그리고 누룽지도 얼마야? 원래 저기 그 이마트 가보세요. 하나 팔천 원, 구천 원 합니다. 요즘 어렵기 때문에 두 개 묶어서 누룽지도 두 개 만 원씩 판매하니까 예, 여러분들 그냥 먹는 생각하지 말고 공연값으로 열심히 하라는 마음으로 새 그냥 선물로 하나씩 가지고 우리 식구들 여태까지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만 돌리고 나서 여러분들 모셔볼게요. 너무 많잖아 그거. 조금만 가져와. 사람도 별로 없는데 조금만 몇 개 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자, 음악 한번 주고 한 바퀴 돌아볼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많아. 조금만, 조금만. 자, 한 바퀴 돌아주시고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격렬한 마음으로 그냥 물건 생각하지 말고. 자, 음악 칠살, 칠살 음악 아무나 주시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러분 사랑 좀 부탁드리고, 자, 여러분들 관심과 성원과 함께 열심히 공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이. 아하. 물건 너무 가지고 어떻게 팔리냐고. 뭐, 뭐, 뭐. 자, 음악 좀, 음악 좀. 끄지 말고. 자, 얼른 하고, 잉? 공연할게요. 잉? 에헤이. 자, 복 받아가세요. 복 받아가세요. 물건이 아닙니다. 복입니다. 복. 에헤이. 복 받아가세요. 너무 많어. 너무 너무 많어. 너무 많어. 너무 많다고. 너무 많다고. 사람들보다 물건이 더 많다. 이런 너무 많다고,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네, 쉬 됐어. 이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공짜 써먹을까? <laughs> 사람보다 물건이 더 많다, 이런 편. <laughs> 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요. 예, 예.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가 뭐 그냥 공짜로 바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선물도 드리고, 예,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예. 자, 혹시 지금 물건 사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사신 분 뒤로 가시고 안 산 놈들은 앞으로 오세요. 이제 바꾸세요. 이제 자리를 바꿔갖고 어디가 끝까지 한번 팔아볼게요. 자, 그럼 마지막 노래로 저는 시간이 다 됐어. 지금 제가 아까 열두 시에 했는데 이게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한 시간이 넘었, 넘었네. 하다 보니까 넘었네. 예, 오버됐네. 네가 더 길게 해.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저, 우리 저, 여기 우리 의영숙님, 우리 또 따님이 신청하신 노래 준비 없는 이별 요거 한 곡 하고 마무리 짓고, 자, 그 다음 그 순번이 어떻게 되죠? 선장님? 예? 우리, 예? 우리 저, 아, 뒤에 우리 또 나공주 품바님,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우리 공연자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 힘찬 응원 주시고 사랑 주시면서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예, 빨리빨리 공연 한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없는 이별 한 곡 하고 콩깍 품바는 인사드리고 여러분들, 예, 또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차렷 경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지, 지난 시간 내 곁에서 머물러 행복했던 시간들이 고맙다고 다시 또 살게 돼도 당신을 만나겠다고, 아, 그 말 해야 할 텐데 떠나는 그대라도 편하게 보내줘야 할 텐데 눈을 감아 지어질 수 있다면 잠이 들면 그만인데 보고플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는 밤이 두려워져. 아, 그댈 보낼 오늘이 수월할 수 미운 기억을 주지. 그래서 하루만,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 안 돼, 지금은 이대로 떠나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 차라리 날 기다리라 말을 해. 아무것도 미안해하지 마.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나는 괜찮아. 그래도 사는 동안 함께 나눈 추억이 있잖아. 다행이야. 감사해. 아, 그댈 보내드리 추월할 수 있도록 미운 기억을 주지. 그래서 하루만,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 안 돼, 지금은 이대로 떠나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 차라리 나 기다리라 말을 해.
나도 들으면 잘 나가.
영원토록 바라볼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